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힘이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칠 장 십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칠 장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가 문지기들을 부르매 그들이 왕궁에 있는 자에게 말하니, 그의 신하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아직 성중에 남아있는 말 다섯 마리를 취하고 사람을 보내 정탐하게 하소서. 그것들이 성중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온 무리 중 멸망한 이스라엘 온 무리와 같으니이다 하고 그들이 그들의 뒤를 따라 요단에 이른즉 아람 사람이 급히 도망하느라고 버린 의복과 병기가 길에 가득하였더라. 사자가 돌아와서 왕에게 알리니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에 그가 말한 대로라. 그때에 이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 일이 있으랴 하매 대답하기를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였더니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아멘. 요한복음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을 소개하기를 아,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으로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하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 곧 하나님이시라. 곧 예수님께서는 말씀이시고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선언을 하면서 요한복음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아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말씀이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여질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갖고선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은 은혜 아래 거하게 되는 것이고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 진리 안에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아, 그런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를 이제 쭉 기록을 하고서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것을 예고를 하시죠. 그리고 제자들을 떠날 것을 예고를 하십니다. 아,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서 그러나 근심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누구에 대한 말씀을 하시냐면은 성령에 대한 말씀을 하셔요. 보혜사 성령에 대한 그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렇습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근데 이제 그분은 이제 하늘로 올라가셨죠. 이제는 아, 육신이 말씀이 되어서, 육신이 되신 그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이 되어서 우리들 가운데 거하시게 되는 것이죠. 누구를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말씀과 아, 말씀 안에서 말씀과 함께하는 것이 곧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고 진리 안에 거하는 것이고 은혜 아래 사는 것이다. 아, 그렇게 우리는 이해하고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음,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아람 군대가 혼비백산하고 다 도망간 그 사건이 벌어지잖아요. 아, 그런데 제일 먼저 목격한 아, 사람들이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이 그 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람 군대 진영이 되니까 다 물건들은 있는데 다 도망가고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신난 것이죠. 마음껏 먹고 마시고 은금 챙기고 숨기고 정신없던 나병 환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아, 이거 우리만 이렇게 나가는 우리가 벌받을지도 모른다. 이 아름다운 소식을 이 성에도, 어, 성 안에도 전하자. 아, 그렇게 이제 해갖고선, 아, 성으로 가갖고 성문지기에 그 사실을 다 알립니다. 그리고 성문지기는 그 사실을 또 왕에게 알려요. 이제 왕은 그 얘기를 듣고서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예, 확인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정탐꾼을 보내서 확인을 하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져 있고, 정탐꾼이 도와, 돌아와갖고서 어, 보니까 다 혼비백산하고 도망가라고 옷 가지고 뭐고 다 이렇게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와서 다 보고를 합니다.
그때 이제 왕이 말하기를 음 이제 이 사실이 백성들이 갑자기 전해지게 되면 사람들이 순식간에 몰, 몰려들고 막 이러면은 사고가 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 성문을 단단히 지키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어, 그 예언을 이사야 선지자가 했을 때에 다 회복될 것이라는 것을 했을 때, 정상이 되어질 것이라고 예언했을 때에 코웃음 치던 한 명의 장관이 있었죠. 그 장관이 뭐라고 했어요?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있을 수 없는 일을 왜 그 예언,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합니까? 그렇게 그 반응을 한 한 그, 그 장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장관 보고 어떻게 하라고요? 성문을 지키라. 그렇게 명령을 해요. 그런데 이제 그 사실이 알려지니까는 그, 그 질서를 지키라고 왕이 그렇게 명령을 내렸어도 이게 지금 굶주린 게 하루 이틀이 아니니까 막 백성들이 그 성문으로 그냥 한꺼번에 몰려 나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 성문을 지키고 있던 그 한 장관은 결국 그 백성들, 몰려나오는 백성들에 밟혀서 죽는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런 그, 이, 그 이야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잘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이 놀라운 일들은 다 하나님께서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대로 일어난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죠? 오늘 본문 말씀 십육 절에 보면은요, 백성들이 나가서 아람 사람의 진영을 노략한지라. 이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그래요. 이 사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진 사건이에요. 그런데 심지어는 한 명의 장관이 백성들에 의해서 밟혀 죽은 이 사건까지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죽은 거예요. 오늘 본문 보게 되면 이렇게 돼 있죠. 십칠 절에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에 그가 말한 대로 되리라. 그죠? 그러니까 이 부분도 뭐예요? 하나님의 사람의 말한 그대로 이루어졌다. 그대로 죽었다. 그 얘기는 뭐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졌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부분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말씀이 있으면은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것이고, 말씀이 있으면은 말씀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말씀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에게 임한다는 것이죠. 말씀이 없다는 것은, 말씀을 믿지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이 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와 상관없다는 것이 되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아, 우리가 이 말씀을 깊이 묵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내게 오늘 주신 이 말씀이 내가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게 해주시고, 이 말씀이 그대로 내 삶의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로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또 오늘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질 줄 압니다. 아, 특별히 그 시편 일 편에 보게 되면은 음, 복 있는 사람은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런가 하면은 반대로 악인은 반대예요. 그죠? 어, 악인은 그렇지 아니하며, 이렇게 이제 시편 일 편 사 절에 보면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지도 못하며 죄인들의 의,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아니하며, 그렇게 돼 있는데, 율법을 즐거워하지도 아니하고 율법을 묵상하지도 아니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악인의 꾀를 따르게 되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죄인들의 길에 서게 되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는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게 되는 것이고, 그런 인생을 살다 보니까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인생이 되어지는 것이고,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인생을 살다 보니까 결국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망하게 된다. 그 말씀을 쭉 나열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요. 그러나 말씀이 있게 되면은 복 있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은 말씀이 있으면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게 되는 것이고, 죄인의 길에 서지도 않게 되는 것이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도 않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은 인생이 되어져서 철을 따라 결실을 맺는 인생이 되어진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인생이 된다. 그것이 바로 시편 일 편에 기록된 아주 중요한 말씀의 내용인 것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그렇고 시편 일 편도 그렇고 우리에게 주는 것은 분명하죠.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인 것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은혜가 되어지는 것이다 하는 부분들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희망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말씀으로 다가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이 즐거워서 우리 안에 말씀이 가득 채워져서 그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의 역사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말씀대로 살고 말씀대로 죽는 그 사건의 현장을 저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면은 복 있는 사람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지 않게 되면은 악인과 같은 모습이 되어진다고 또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이 있으면 희망이 있고 말씀을 즐거워하면 복이 있다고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말씀이 없으면 절망이고 말씀을 믿지 못하면 망하는 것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 마음의 중심에 있게 하여 주셔서 그 말씀이 즐겁게 해주시고 그 말씀을 묵상하게 해주시옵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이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